우리 렘넌트들이 꼭 마음에 두셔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은 원래 인간은요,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창조됐어요. 함께하도록. 이것은 내가 거부한다고 해서, 그리고 또한 내가 부정한다고 하고, 그리고 또한 내가 관심이 없다 할지라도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진리예요. 내가 믿지 않는다고 해서 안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원래 인간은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우연히 만들어진 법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냥 만든 게 아니라 다 원리를 가지고 규칙을 가지고 만들었어요. 나무는 어디에? 그루야? 나무는 땅에 뿌리 내리도록. 물고기는 물속에 살도록. 그리고 또한 새는 공중에 날도록. 하나님이요, 뭐든지 원칙을 가지고 만들었어요. 그런데 사람은 누구와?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그런데 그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린 거예요. 왜 끊어졌느냐? 하나님께서요, 절대 하지 말라는 짓을 한 거예요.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먹지 마. 먹으면 너와 나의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왜 그러면 선악과를 뒀을까? 왜 생명나무를 뒀을까? 동산에 안 두면 되잖아. 그럼 안 먹잖아. 왜 뒀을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항상 멀리서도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은 선과 악을 주관하시고 생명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다라는 걸 기억하라고. 그런데 선악과를 먹지 마라. 먹으면 네가 나를 범한 거니까 절대 먹지 마. 그런데 요거를요, 깨트려 버린 거예요. 왜 깨트렸느냐? 보이지 않는 요 사단이 속이는 거예요. 이렇게 속여요. 야, 그거 먹는다고 네가 죽겠냐? 너 그거 먹으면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어. 너 그거 먹으면 하나님같이 되는 거야. 사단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교묘하게 우리를 속이고 넘어뜨려요. 여기에 사람이 속은 거예요. 그걸 죄라고 그래요. 그때부터 사람에게는 뭐가 들어왔냐면은 이제 하나님 떠나는 순간 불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때부터는요, 뭘 해도 다 불행이야. 돈이 있어도 없어도 불행. 목사님 이런 사람 많이 봤거든. 돈 없는 사람도 봤어. 돈 많은 사람도 봤어. 성공을 해도 성공을 못해도 불행. 진짜 성공한 사람도 봤어. 아예 성공을 못한 사람도 봤어. 그런데요, 항상 똑같은 말이야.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
모든 것이 다 불행이에요, 불행. 그러다가 어떡하냐면 사는 자체가 지옥이요, 지옥 배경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만나는 길이 많은 길이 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만나는 길을 딱 하나 주셨어요. 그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요 사단의 문제를 깨트려 버리고 죄 문제 해결하고 하나님 떠난 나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는 순간 그때부터는 뭘 해도 행복이에요. 이때부터는요 다 행복이라니까. 실질적으로 어떤 아이가 요 얘기는 좀 해야 될 것 같아. 어떤 아이가 보육원에, 고아원이죠. 보육원에서 컸어요. 그런데 그 아이가 어느 날 이제 목사님을 거기에 있는 부목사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왜 그랬더니 저는요, 엄마를 다 용서했어요. 저는요, 나중에 크면 엄마를 찾아갈 거예요. 무슨 일이냐면 엄마가 이 아이를 잡고 어렸을 때 이래보다 조금 어렸을 것 같아. 근데 그 아이를 데리고 어디로 갔냐면은 고아원에다가 놔두고 엄마가 간 거예요. 좀 이따가 올게. 그러고서 이제 간 거야. 아무리 기다려도 안 와. 그래서 거기서 큰 거예요. 여수에 고아원이 있거든. 거기에서 이제 크는데 이 아이가 아무래도 엄마가 안 오니까 엄마를 찾아서 간 거야. 물어 물어 물어서. 근데 엄마를 만나려고 딱 갔는데 엄마 얼굴을 알잖아. 그러니까 얼굴을 딱 보니까 저 멀리에 엄마의 얼굴이야. 그래서 딱 가까이 막 가려고 했는데 그 엄마 옆에 누가 있느냐? 다른 애기가 있는 거야. 그리고 또 그 엄마 옆에 누가 있느냐? 다른 남자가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엄마가 자기를 버리고 다른데 결혼을 해가지고 자녀를 낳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제 엄마한테 다가가다가 돌아서 다시 보육원으로 들어간 거예요. 얼마나 상처가 많겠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뭘 해도 다 불행이야 이제 이 아이는. 근데 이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거예요. 믿고 나서 말씀을 쭉 듣는데 아, 그 문제가 엄마가 나를 버린 것 같지만 그게 아니구나. 이 사단이 우리 엄마를 속인 거야.
이 사단이 우리 가정을 파괴시킨 거야. 이걸 알고 나니까요, 이 아이가요, 아, 그러면 중요한 게 뭐야? 우리 엄마도 이 사단에게 속고 있잖아. 이 사단 때문에 우리 가정이 파괴됐잖아. 그럼 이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게 그리스도 아니야. 내가 이제부터 기도하리라. 이 꼬마아이가 초등학교 한 3학년 된 것 같아요. 4학년. 근데 그 아이가 그런 말을 하더래요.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믿는 순간부터 우리 안에 뭐가 시작되느냐? 모든 게 다 행복이에요. 내가 볼 때는 불행해 보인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지옥 배경인 것 같은데, 그런데 그게 예수 믿는 순간부터 내 안에 행복이 되기 시작해요. 이게 뭐가 되어지냐? 천국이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응답을 받은 또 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모세입니다. 기도의 누구? 사람 모세. 목사님이 지난주하고 목소리가 다르죠? 네? 목소리가 전에는 하이톤이었는데 목소리를 낮췄죠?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목사님 보고 시끄럽대. 목소리가 너무 크대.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소리를 줄이고 있어요. 모세가 태어날 때부터 누구를 만나느냐? 하나님 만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창조되어진 모세가 하나님 만나게 되어졌는데, 그런데요, 이 모세가 뭐가 되어졌냐면 모든 게 다 불행인 거예요. 뭘 해도 다 불행이야. 힘들어. 태어날 때부터 두 살 아이 다 죽임을 당하는데 그때 모세가 태어났어요. 그리고 또 태어난 곳이 어디냐? 애굽의 노예 집안에 자기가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힘들고 어렵겠죠. 그래서 이 모세가 무엇을 했냐면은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어. 우리 렘넌트들 그런 거 없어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안 와. 그러니까 어떤 아이들은 어떡하냐면은, 아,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데 지금부터 난 기도 안 할래요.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잖아. 그러니까 응답이 없으니까 기도 안 하겠대. 그래서 기도하기 싫대. 어떤 청년을 목사님이 만나서 다락방을 하고 말씀을 같이 나눴는데 이 청년이 저 목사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왜 나는 이제부터 기도 안 할래요? 청년이. 왜 그랬더니 제가 기도를 하면 직장에 있는 그 기도한 사람이 어떻게 하면 사표 쓰고 나간대. 직장에. 아, 그런 일이 있냐 설마. 그래서 목사님하고 그 청년하고 같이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한 사람을 놓고, 친구를 놓고. 나갔을까 안 나갔을까? 나갔을까 안 나갔을까? 목사님하고 그 청년하고 같이 기도했다니까 한 사람을 놓고 기도했는데 나갔을까 안 나갔을까?
나갔어, 안 나갔어? 일주일 만에 나갔어요. <laughs> 사표 쓰고. 그러니까 이 청년이 목사님한테 가가지고 뭐라 그러면은, 목사님, 거봐요. 기도하지 않았으면 안 나갔을 텐데 내가 기도하니까 나가잖아요. 저 이제부터 기도 안 할래요. 그래가지고 기도를 안 하겠대. 근데 목사님이 뭐라 그러냐면 그 청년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야, 우리가 기도한 게 그 청년이 이 직장에 계속 다니기를 위해서 기도했냐, 구원받기를 위해서 기도했냐. 그래도 구원받기를 위해서요. 그래, 그럼 기도하면 되잖아. 그래서 기도를 쭉 했어요. 한 2달, 석 달 기도를 했나? 그랬더니 기도한 그 사람한테서 이 청년에게 전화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좀 만나죠. 그래서 건국대 거기에 가가지고 만났는데, 이 청년 통해서요. 우리가 기도했던 사람이 너무 어려움을 당하는 거야. 근데 이 청년을 항상 생각을 했대. 기도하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어떡하냐면은 복음 전하고 이 사람이 영접했어요. 우리가 볼 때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아. 절대 안 그래요. 반드시 기도는 응답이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첫 번째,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좀 달라요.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좀 달라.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 기도하는 우리 렘넌트들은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 모세를 임신을 해서 모세가 딱 태어난 거예요. 그 엄마가 누구냐? 요게벳인데 그 엄마가요, 임신을 했어요. 아기를 가졌단 말이야. 근데 그 아기가 이제 나오면 어떻게 되어지냐? 너무 예쁠 텐데 그때 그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2살짜리 남자아이, 이스라엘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라. 지금부터 태어나는 아이들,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라. 그러니까 이 엄마가 얼마나 그렇겠어. 이 아이를 임신해가지고 이 아이가 남자로 태어나기를 원할까? 어? 그치? 어? 그러니까 기도를 했겠지. 하나님 절대 남자를 주면 안 됩니다. 근데 태어났는데 남자아이야. 요게벳 엄마는 남자아이를 놓고 기도한 게 아닌데 남자아이가 태어났어. 어떨까? 응답 안 됐지? 어? 그럼 그 남자아이를 태어났는데 이 남자아이가 하나님 제발 이 남자 우리 아들이 죽임을 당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절대 이 아이가 울지 않고 잘 숨겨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했겠지? 안 그래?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이 아이가 크면 이제 좀 자라면 자랄수록 한 살 딱 넘어가니까 울겠지. 울음소리가 커. 이래처럼. 엄청나게 커. 그러니까 다 들리는 거야, 동네방네. 엄마의 기도.
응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어떻게 해요? 그 아이를 강보에 싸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저기 이제 애굽의 왕들이 목욕하는 것에다 띄워보낸 거예요. 이 아이가 정말로 살 수 있다면 저기서 살 수 있도록. 근데 다행히 그 아이가 그 바로 왕의 공주가 딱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자기 양자로 택했어요. 양자로 들어간 모세. 이 모세가요, 이제 그 바로 공주에서 키우는데 바로 공주가 이 아이를 키우기가 힘들잖아. 그러니까 유모를 택하는 거야. 근데 그 유모를 택해야 되는데 누구를 택할까 하다가 어떻게 하면은 모세의 엄마를 유모로 택한 거예요. 유모가 뭐냐면 이 아이에게 젖도 주고 이 아이를 보살펴주고 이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전까지 이 아이를 돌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엄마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 유모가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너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야. 너를 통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원 속으로 인도할 거야. 계속 기도하면서 복음을 심겼겠죠. 그러니까 양자로 된 이 모세가요, 어땠냐면은 양자로 딱 들어가니까 이제는 왕 다음 위치잖아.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힘이 있으니까 자기의 힘으로 어떻게 하면은 이스라엘을 여기서 빼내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그런데 자기의 기도는 하나도 안 들어져. 어떻게 되어지냐? 끝내는 어떻게 하면은 애굽의 군인 한 사람을 죽여가지고 도망자 인생이에요. 모세가요, 80년 동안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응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잘 알아야 돼요. 기도가 아무리 해도 내 뜻하고 기도가 안 맞는다고 기도 응답이 아니에요. 내 뜻하고 안 맞아도 하나님의 뜻하고 맞으면 응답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기억해야 돼요. 내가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어? 아니에요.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르다니까. 하나님은요, 엄마의 기도, 모세의 기도를 항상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무엇을 하나님께서 하셨냐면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셨어요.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는 가장 큰 응답을 주신 거야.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잘 봐요. 엄마는 아들을 원하지 않았는데 아들을 주셨어. 왜? 하나님은 엄마를 통해서 나오는 그 아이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로 계획하고 있던 거예요.
엄마는 자기가 키우기를 원했어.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아이를 바로 왕의 공주 밑으로 들어가게 했어요. 왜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양자로 들어가가지고 40년 동안 세상의 문화를 배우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은 다른 거예요, 우리랑. 그런데 이 양자로 커가지고 40년 동안 세상 문화를 배운 모세를 이제 어떡하냐? 도망자의 인생이 되게 하셔서 광야에 가가지고 또 40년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때부터요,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면서 영성을 기르게 만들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80년이 딱 되고 난 다음에 모세를 통해 하나님은 전무후무한 응답을 하셨는데 구원을 그때부터 이루신 거예요. 이제부터는 모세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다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거야. 모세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냐면 기적을 일으키시는 거야. 왜? 하나님이 이걸 다 준비하셨으니까. 모세가 후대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어요. 지금까지도 그 말씀을 읽는 거예요. 오늘 말씀 읽었잖아요. 그 말씀이 모세가 마지막에 쓴 내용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응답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응답받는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우리 렘넌트들이 많은 기도가 있지만 딱 세 가지는 항상 마음에 둬야 돼요. 첫 번째 뭐냐면 이 기도는 꼭 해야 돼요. 내 자신의 신분. 이거 놓고 기도해야 돼요. 내가 아무리 실수를 하고 아무리 잘못을 하고 아무리 여러 가지 못된 짓을 하고 내가 아무리 여러 가지 실패를 해도 항상 기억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거 기억해야 돼요. 내가 외로움 속에 있고 왕따를 당하고 아무도 나를 돌봐주지 않는 것 같아도 나는 누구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거 놓치지 말아야 돼요. 이 기도는. 두 번째 무슨 기도를 해야 되냐? 권세 기도를 해야 돼요. 이건 뭐냐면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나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무슨 기도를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생각 속에 마음 속에 내 정말로 삶 속에 항상 나를 속이고 나를 거짓말하게 만들고 나를 정말로 이상한 쪽으로 끌고 가는 악한 마귀의 흑암은 꺾일지어다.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또한 내가 가는 발걸음 속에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넘어뜨리고 나에게 정말로 여러 가지 악하게 하는 모든 사단의 권세는 꺾일지어다. 우리 엄마 아빠 속에 역사하는 모든 사단의 권세는 꺾일지어다.
우리 선생님 나를 굉장히 힘들게 만들어. 반에 있는 선생님이 그 선생님의 모든 저주와 재앙을 가져다주는 사단의 권세는 꺾일지어다. 기도해야 돼요. 세 번째, 뭘 놓고 기도해야 되냐? 반드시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영혼 구원. 이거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가장 친한 친구, 나를 굉장히 못 살게 구는 친구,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믿게 하소서 해주세요. 요것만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다른 기도 안 하고 요것만 했는데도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필요한 거를 하나님 채우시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잘 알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우선순위 바꾸세요. 우선순위. 오늘은 좀 길게 했는데 메시지를 꼭 우선순위를 바꿔요. 모든 거를 기도로 시작을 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냥 정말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르기 때문에 내 뜻에 맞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 속에 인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 속에서 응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 50장 찬양하실 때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0장 1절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앞에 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정말로 복음의 예물, 영적인 축복의 예물, 전도와 선교를 향한 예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드리는 손길마다 기억하시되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정말로 영혼 살리는 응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정말로 우리 드린 모든 렘넌트들의 가정을 축복하시되 경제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는 하늘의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오늘도 드린 모든 손길 위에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교회 렘넌트 소식 잠깐 보겠습니다. 복음기도